자, 팔백사십오 번에 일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그림과 같이 직선 요놈과 X축, Y축으로 둘러싸인 넓이가 십이라고 합니다. 맞나요? 그럼 지금 X절편이 Y에 영 집어넣으면 A가 나온 거고요. X에 영을 집어넣으면 Y절편 B 나온 거죠. 맞나요? 그러면 요 길이가 B고 요 길이가 A니까 이분의 일 에이비가 십이라는 얘기입니다. 결국 에이비는 이십이란 얘기죠. 자, 그 다음 이번엔 원점으로부터 직선 사이의 거리가 오가 되도록 하래요. 그쵸? 그럼 내가 지금부터 여기다가 양변 에이비를 곱할 겁니다. 그러면 bx 플러스 에이와이는 에이비죠. 근데 에이비가 이십이었잖아요. 자, 이 상태로 좌변으로 넘길게요. 그러면 bx 플러스 ay 마이너스 이십은 영. 원점으로부터의 거리, 얘가 오가 나와야 합니다. 그러면 루트 b제곱 플러스 a제곱 맞죠? 그 다음 분의 절대값 영, 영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십. 됐습니까? 그러면 양변 오로 나눴을 때 얘 사 나오고요. 결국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사가 되면서 제곱해주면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십육이 나와줍니다. 여기까지 됐나요? 자, 그럼 얘를 이제부터 곱셈 공식 변형을 이용해서 a 플러스 b의 제곱에서 이에이비를 뺀 게 십육인 거죠. 근데 아까 에이비가 이십이었으니까 이십 대입해주면 a 플러스 b의 제곱에서 사십을 뺀 게 십육. 결국 a 플러스 b의 제곱은 오십육입니다. 아, a 플러스 b가 뿔마 루트 오십육이구나. 결국 사 곱하기 십사니까 이 루트 십사가 돼주는구나. 근데 문제에서 양수 에이비라고 했으니까 둘을 더하면 양수가 나와야겠죠? 그래서 이 루트 십사, 답은 삼 번이 나와주겠죠.